데미지를
초간단 변태 테스트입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변태일까요? 바로 한번 가보시죠. 당신은 낡은 커튼을 내리고 새 커튼을 달려고 합니다. 이때 어떤 커튼을 선택할 건가요?
암막 커튼!
흰색 커튼을 고르신 분들은 아주 착하고 19금 같은 건 하나도 모르는 순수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겉모습만 그럴 뿐 속은 엄청난 초변태라고 합니다. 이쁜 커튼을 고르신 분들은 분위기 있고 로맨틱한 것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로맨틱한 변태라고 합니다. 귀여운 커튼을 고르신 분들은 아예 관심이 없습니다. 스스로도 19금에 관심이 없다고 합니다. 암막 커튼을 고른 분들은 음란 마왕이라고 합니다. 밤이 되면 짐승으로 변하고 머릿속의 90%가 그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고 합니다. 주위에 있다면 조심하세요. 저는 흰색 커튼을 골랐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걸 고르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꺼져, 이씨! 꺼져, 이씨! 어디 그냥 사람을 음해하려고 그냥, 이씨! 다키스트 포르킨. 자, 즉석 밸런스 패치 한번 하겠습니다. 데미지만 좀 봐주면 될 것 같아요. 데미지만. 이 캐릭터의 단점이 뭔지 아십니까? 이를 악물고 단점을 보면 사열 못 쳐요.
Make no mistake, we will face ever greater threats. Our soldiers must be ready.
진짜 이딴 식으로 생각해도 되는 걸까요? 형, 돼지 남캠 방송, 형님 남캠 방송이었음? 이제 키고 하려고. 표식 지킴에 방어관통이랑 피해가 올라간다고? 강타 50% 높은 최소 피해라고요? 자유행동이라고요? 뭐 나쁘지 않네. 뭐 나쁘지 않아. 안 닮았는데요. 되게 본의 아니게 지금 표식 파티 캐릭터가 더 추가가 된 것 같아요. 표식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좀 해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핫산한테 표식을 찍겠다 이겁니다. 안 닮은 것 같은데요.
A powerful
그래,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The blood quickens.
본인이 쌍표식으로 한번 해봤는데 글쎄다, 그렇게 맛은 없는 것 같다.
Masterfully executed.
아, 근데 이래도 사기야.
Their formation is broken. Maintain the offensive.
괜찮은데? 나 요 미식가가 되게 잘 만들었는데
The light, the promise of safety.
맛있어. 아, 근데 쌍표식으로 찍는 건 좀 5에서 9딜. 봐봐, 이제 밸런스 맞죠? 네, 이제 밸런스 맞죠? 아, 근데 뭉탱이 말살이, 이 뭉탱이 말살이 좀 그거 해요. 네네네, 명중이 굉장히 높아요.
Annihilated.
표식이 찍혀야만 데미지가 나온다는 것도 꽤 신박합니다.
The match is struck. A blazing star is born.
아, 이 데미지가,
A decisive pummeling.
아, 잘 잡았다 이거. 큰일 날 뻔했죠. 얘 가만히 냅뒀으면 자폭했습니다. 두들기기에 방어 감수 있죠.
A death by inches.
표식 걸고 기절하고.
Impressive.
뭉탱이 발사.
The ground quakes.
야, 이거 치명타 치면 턴당 회복하네? 치명타 치면 지속 회복하네? 그리고 뭉탱이 말살하면 표식이 제거됩니다.
The wounds of war can be healed, but never hidden.
출혈저항 3턴 지속, 방어 25 3턴 지속, 피 15 반사 3턴 지속. 심연의 모식이라고? 기억해두겠습니다. 몬스터 라자냐는 뭐예요? 음식 소비 마이너스 100%. 음식 소비 마이너스 100%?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아? 신박하네요. 이 몬스터를 이용한 식사가 나오는 컨셉인가 봅니다. 네, 그런가 봅니다. 이거 센시보다 더 센시 같은데? 야, 음식 중첩는 거 봐. 야, 그거 했습니까? 눈치챘습니까? 음식 중첩 늘었는데요? 재밌게 만들었네. 야, 센시보다 더 센시 같다, 이게. 아, 기절 안 걸리네요? 아, 근데 이거 뭉탱이 말살밖에 할 게 없어. 이 투비가 좀 약해. 투비가 약해가지고 약간 뭉탱이 말살을 바랄 수밖에 없다.
Inspiration and improvement.
이렇게 말이야. 아, 근데 이렇게 되면 뭉탱이 말살 못 쓰잖아. 아, 약간 기분 나쁜 상황이 됐네요.
Well struck.
그래도 이번에 할 수 있을까요, 뭉탱이 말살? 반갑다. 그래도 올려썰기 4열에 들어가는 것만은 좀 용서해다오.
Destroyed.
맛있다. 밸런스를 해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아.
A singular strike.
이 정도면 밸런스를 해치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아.
Slowly, gently. This is how a life is taken. A brilliant confluence of skill and purpose.
저런 스트레스 회복이 있네요. 아, 근데 힐을 좀 나눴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요. 명복빌기? 근데 왜 못 쓰는 거야, 이 명복빌기라는 기술을?
As the light gains purchase, spirits are lifted, and purpose is made clear. Decimated.
배틀브라더스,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게임입니다. 이거 뒤로 미는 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이거 그냥 잡읍시다. 뭉탱이 말살로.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세긴 세. 맛있긴 맛있어. 아, 땡기기 안 맞네.
The way is lit, the path is clear.
약간 표식 셔틀의 맛이 있기는 해요.
We require only the strength to follow it.
이 2B 표식 셔틀에 약간 재질이 있어요.
Precision and power.
표식 추뎀.
Obliterated.
얘도 표식 찍을 수 있죠. 아, 근데 뭉탱이 말살 데미지를 생각을 하면 최대 체력 높은 것도 되게 맛이다 이거. 아, 근데 생명의 무게는 언제 쓰는 거야? 쓸 수가 없어 보이는데. 뭉탱이 말살.
Continue the onslaught. Destroy them all.
맛있어. 나쁘지 않아 뭉탱이 말살. 와, 야, 반격하면 체력 회복해.
A time to perform beyond one's limits.
원양의 사시미 먹어봐라. 피해 치명타 7%, 피해 15%, 표식 무시. 야, 이거 추가 음식 효과들 약간 적어야 될 것 같다. 약간 좀 외워야 될 것 같은 음식들인데요. 많이 외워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그냥 치는 게 맞을 듯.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근데 신캐 보니까 호학자라는 캐릭터가 정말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든다고요? 아, 근데 호학자 이 너무 너프 많이 했어.
In radiance may we find victory.
예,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려면 좀 좋은 약간 그 차별성이라든가 그런 게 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없는 게 아쉬워.
The slow death, unforeseen, unforgiving. As victories mount, so too will resistance.
모두 들었다 버거. 모든 게 들어있어 마음껏 먹을 수 있다. 엄청난 양으로 인해 섭취한 채 움직임이 둔해집니다. 피해 5%, 치명타 5%, 방어 5%, 최대 체력 5%, 속도 회피 바늘의 공략. 약초로 못 지워요.
그런 스펙입니다. 다 외워야 돼. 이거 내가 원하는 buff를 받으려면 외워야겠는데
And now, the darkness holds dominion. Black as death.
이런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쉔블러 각이 나옵니다. 아마 이 용의 숨결로 그 중독 걸면 쉔블러 쫄따구들을 손쉽게 넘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 하면 쉔블러를 잡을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형님, 바로 방금 7흑 4층 깼는데 공허함을 어떻게 극복하죠? 세용집 하려니까 좀 빡치네요. 잠시 쉬어도 돼. 그러다 또 닥던 생각나면 하는 거고. 너무 의무적으로 하지 않아도 된단다, 얘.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잘 쳤다. 굉장히 의미 있죠, 방금은.
Great is the weapon that cuts on its own.
아, 기절 안 걸리네. 됐고요. 이거 간식 한번 먹어야 될 듯. 너도 나도 간식.
Success so clearly in view. Or is it merely a trick of the light?
오, 투네이션 살아있네.
조만간 이 프로에서 일반으로 격하를 해야 될 것 같아. 이 치즈 수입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 투네이션으로 해달라고 하고 도네를 투네이션으로 받으면서 해야 될 것 같다. 그 치즈직이 약간 바꿔줘야 돼. 지금 점유율하고 지금 돌아가는 꼬라지 생각하면 투네이션을 열어줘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뭐 그건 그들의 사정이고 아닐 수도 있겠죠. 저들의 사정은.
아씨. 치지직 망함? 뭐 그 정도는 아니기는 해. 망한 정도는 아니기는 해. 자, 해볼까요? 가능하면 퇴가까지 보면 될 것 같고 한번 가봅시다. 어이!
A star-spawned horror.
얘 자리는 괜찮아. 이 녀석 자리는 괜찮고 얘가 성표식인 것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반격 걸어놓고요. 얘가 방어관통 30%가 붙어있어서 이 표식 배기가 되게 쓸 듯.
A devastating blow.
그쵸, 그쵸. 역시 2B가 그렇죠. 아, 스트레스!
Back to the pit.
역시 사기캐는 사기캐다, 그치? 어? 스탯을 요렇게나 낮춰놨는데도 치명타 받으는 게 100%. 이거 약초로 지우면 되잖아. 그렇군요. 데미지 맛있죠. 아, 근데 할 게 요거밖에 없는 게 좀 슬퍼. 과연? 네네네.
Behold, the abyss is made manifest.
설마 전용 붕괴인 건 아니겠죠? 없어. 없어. 붕괴 페널티가 없어.
Soothed. Sedated.
따야! 칠 수 있는 대로 치겠습니다.
Exposed to a killing blow. The space between worlds is no place for mortal men.
기절. 아파요. 이거? 차!
Executed with impunity. These nightmarish creatures can be felled. They can be beaten.
야, 이거 뭔지 아는 사람? 혹시 니어 오토마타 해본 적 있는 사람? 이거 뭐하는 놈인지 아는 사람? 나 몰라! 알려주셈! 상인이야, 이거? 모르면 <laughs> 맞아! 아니, 어떤 캐릭터인진 알았으면 좋겠어서. 아, 근데 너무 쉽게 잡았다. 이게 생각보다 쉔블러 잡기가 좋네. 표식 찍힘 상대한테 방어관통이랑 피해까지 주다 보니까 그냥 손쉽게 잡을 수 있다. 일단 둘 다 바닐라 캐릭보단 센 거 같아. 미식가, 투비 둘 다 센 거 같은데 얘는 재밌어. 이게 진짜 센시 같아. 그 던전 셰프 있잖아. 던전 셰프는 가짜야, 가짜. 던전 셰프 skill set을 요걸로 가져갔으면 참 좋았을 듯. 약간 이 녀석이 이거 만든 사람은 닥던 잘 만드는 사람이야. 내 생각엔 그래. 닥던을 잘 아는 사람인 것 같아. 뭐 됐습니다. 몽탱이 발사를 내가 쓸 수 있다는 것도 되게 재밌는 듯.
The pungent odor abates. The things are driven back for a time.